안녕하세요. 아르떼플로어입니다. 오늘은 삭소롬을 어, 외목대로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가게의 한쪽 구석에 방치해 뒀어요. 이제 외목대로 삽수 뿌리 내서 심어 놓고는 어, 그대로 이제 놔뒀더니 여름 동안 너무 이제 우죽순으로 자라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laughs> 자, 여기는 이제 막 꽃봉오리들이 이제 또 이제 가을을 알아보고는 꽃이 꽃을 피우고 있어요. 요거는 흰색 삭소롬입니다. 이렇게 곁가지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 얘네들은 밑에를 다 정리를 해주고, 음, 그리고 어, 위를 봉긋하게 키우도록 이제 순따기를 해줄게요. 음, 먼저 가지치기 할 때는 항상 알코올 스왑으로 가위를 소독을 해주세요. 특히 여름에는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그 무름이. 이렇게 해주시고, 밑가지는 아래에 있는 거는 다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다 정리를 해줄게요. 키를 어느 정도로 해야 좋을지 먼저 생각을 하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한번 자를게요. 그리고 제가 세 줄기를 심어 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다 키에 맞춰서 옆에 애랑 똑같이 키가 되도록 순을 다 이렇게 잘라줍니다. 아래는 다 잘라줄게요. 이것도 제가 게을러서 <laughs> 놓친 부분도 있고요. 어, 또 여름에 삽목을 하면 좀 무르는, 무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웬만하면 삭소롬들은 잘 자라는데 음, 이 정도 하면은 키가 좀 맞춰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애도 한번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소롬은 정말 번식이 잘 돼서요. 점점 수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가지 음, 여기도 잘라내고요. 여기도 잘라내고요. 음. 음, 새 줄기가 어느 정도 길이가 맞, 맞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음, 지지대를, 어, 지지대 사이즈도 맞아야 되겠죠? 음. 그리고 웬만하면 지지대 쓰실 때 끝은 둥글게 요렇게, 어, 구자 형태로 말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잘못하면 찔리기도 찔리고요. 음. 그래서 중간에다가 요렇게 한번 꽂아 줄게요. 그리고 벨크로 타이를 이용해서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 줄게요. 가지가 이렇게 휘어 있어도, 어, 나중에는 다 곱게 목질화되면서 잘 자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묶어주시고 여기도 묶어주시고, 저는 음, 여기까지 키를 키울 거거든요. 너무 키가 크니까 나중에 그 지지대를 X, 어, X자로 해서 해도 좀 안정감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가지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음, 그러면 여기를 키, 이 지지대 키에 맞춰서 윗부분도 잘라줄게요. 생장점을 이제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도록 잘라주는 거죠. 얘는 여기, 얘는 여기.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순따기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음, 요렇게 이제 잎과 잎 사이의 맨 윗부분, 음, 여기를 요렇게 뜯어줍니다. 어, 잘 요렇게 뜯어주면은 여기서 가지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어, 두 개가 나오면 이제 또 이렇게 더 커지겠죠? 어. 그리고 그 가지에서 또 나오면은 또 요런 식으로 나오면은 또 이제 계속 순따기를 해주면은 동그란, 어, 외목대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나머지 것도 그렇게 해줄게요. 이것도 순따기 하는 것도 하나, 화분 하나 놔두고 이렇게 계속 뜯다 보면 은근히, 어, 집중도 잘 되고 좀 힐링이 되더라고요. 저는 바질 트리 할 때 그거를 순따기를 하나하나 하고 있으니까, 어, 굉장히 묘한 쾌감이 있더라고요. <laughs> 저 이상한가요? <laughs> 요렇게 해서, 음, 일단, 어, 하나의 외목대 화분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럼 요거는 요렇게 해서 키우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렇게, 음, 줄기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이런 것들은 아까워요. 또 그래서 또 삽목병이 생기는데 <laughs> 자, 일단 꽃 나온 거는 꽃에 영양분이 가면 안 되니까 줄기가 뿌리가 더 잘 나오게 꽃대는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큰 잎도 아예 겨순 나온 부분 큰 잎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이제 하나의 삽수묘가, 삽목묘가 생기죠. 음. 얘도 잘라주시고요. 음.
자, 얘도 이렇게 밑에를 나중에 정리를 해줍니다. 얘는 또 이제 너무 길잖아요. 삽목묘가 거의 키가 비슷한, 비슷하게 이렇게, 음, 해 놓으시면 나중에 또 이제, 음, 외목대 삭소롬이나 아니면 다발성 삭소롬 할 때, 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키가 크면은, 음, 자라는데 좀 그렇겠죠. 음. 요렇게 이제 한 요 정도 사이즈로 하면, 어, 다발을 만들 때도 괜찮고 외목대로 이제 키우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은근히 손님들은 풍성한 거 좋아하셔서 또, 어, 그런 화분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오늘은 삽목하는 거를 외목대로 만들지 않고 이제 풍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풍성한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음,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자, 화분을, 어, 흙을 채워 주시고요. 이 삽수를 그냥 이렇게 꼽으면 이제 아랫부분이, 음, 상하게 될 수가 있어서, 어, 요렇게 이제 집게가, 음, 조금 줄기보다 더 깊게, 음, 요렇게 줄기보다 더 길죠, 그죠? 어, 집게가 요렇게 해서 이제 골고루 크게 꽂아 두시면은 줄기가 상하지 않고, 음, 키울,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더 깊게 잡으시고, 길게 잡으시고 또 꽂아 주시고요. 또 길게 잡으시고, 음, 꽂아 주시고, 길게 잡고 꽂아주시고 다섯 개 정도면은 좋을 것 같아요. 다섯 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요렇게 하셔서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잎에 물이 닿지 않게, 얘도 잎에 이제, 어, 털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털이 있어서, 어, 털이 무, 물이 묻은 상태에서, 어, 햇빛이나 이제 뭐, 어, 식물 등이나 이런 걸 보면 잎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잎을 피해서 물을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줄기가 이제 흙에 단단히 좀 고정이 되겠죠? 이렇게 흘러내리도록, 어, 물을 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그늘진 곳이나 아니면은 빛이 약간 들어오는, 음, 그런 곳에서 한 이, 삼 일 정도 안정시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식물 등 아래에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삭소롬, 음, 번식 너무 쉬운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다관형으로도 키워보시고 외목대로도 키워보시고 색깔별로도 키워보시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나비, 나비대처럼 꽃이 피는데 너무 예쁘거든요. 네, 여러분도 쉽게 한번, 음, 삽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도 행복하시고, 어, 어, 즐겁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